스파링 일 분에 만원! 마음껏 스트레스도 푸시고
정당방위지?
또 돈도 버시는 휴먼 샌드백!
운동 많이 하셨나 봐요.
오랜만이야. 나도 일에 껴줘. 뭐 세 배 정도는 더 벌 수 있게 해줄게. 이름 좀 알려진 싸움꾼들을 선수로 캐스팅해서 덕후를 붙이고 사람들은 원하는 선수한테 베팅을 하는 거야.
넌 그걸 어떻게 다 알아?
내가 짰거든, 그 판을.
제대로 합시다. 오늘 도박장 우리가 먹는다.
아니 근데 네가 만든 그 판을 깰라는 이유가 뭐야? 걸렸다 이 새끼.